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복잡한 이 차 방정식 풀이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풀이 방법으로는 인수분해와 근의 공식을 활용하여 풀면 되겠습니다. 문제 유형으로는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하겠습니다. 첫째, 계수가 분수일 때 양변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이와 같은 꼴로 정리한 이후에 이 정리된 식에서 인수분해로 풀 것인가 아니면 근의 공식을 활용해서 풀 것인가를 결정 후 풀면 되겠습니다. 둘째, 계수가 소수일 때 양변에 십의 거듭 제곱을 곱해서 이와 같은 꼴로 정리한 이후에 이 식에서 인수분해를 풀 것이냐 아니면 근의 공식을 활용해서 풀 것인가 결정 후에 푸시면 됩니다. 셋째, 괄호가 있을 때는 괄호를 풀어서 이와 같은 식으로 정리한 이후에 이 식에서 인수분해를 이용하여 아니면 근의 공식을 활용하여 풀 것인가 결정 후 푸시면 됩니다. 넷째, 공통부분이 있을 때는 공통부분을 한 문자로 치환해서 이와 같은 꼴로 정리한 이후에 여기에서 인수분해로 풀 것인지 아니면 근의 공식을 활용해서 풀 것인지 결정 후에 푼 후에 그 답에서 대입하여 x값을 구하면 되겠습니다. 다음에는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계수가 분수일 때 첫 번째, 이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일은 영입니다. 이때 에, 양변의 분모의 최소 공배수 육을 곱해줍니다. 각각 곱해주면은 식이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육입니다. 이것은 음, 인수분해는 불가하고 근의 짝수 공식에 대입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a가 삼이고 b가 마이너스 일이고 c가 마이너스 육입니다. 그러면 근의 공식 x는 a 삼, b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a 삼 c 마이너스 육. 그래서 결과는 x는 삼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구입니다. 또 다른 예로는 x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팔분의 일은 제로입니다. 양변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 팔을 곱합니다. 각각 곱해주면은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은 제로입니다. 이 식을 봤을 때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. 그러면 인수분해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, 사 엑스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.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영으로 두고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을 영으로 두면 각각 x는 이분의 일 또는 x는 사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계수가 소수일 때 영 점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영 점 삼은 영일 때 양변에 십을 곱한다. 십을 각각 곱해주면은 정리한 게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삼은 영. 이 식을 보면은 인수분해는 불가능하고 근의 짝수 공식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근의 짝수 x는 a분의 사 마이너스 b, b 마이너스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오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a 사 c는 삼. 결과는 사분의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삼입니다. 괄호가 있을 때 이러한 예식을 전개 후에 동류항끼리 정리를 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입니다. 요 식을 가만히 보시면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하면 교차로 곱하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하고 일 엑스 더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가 여기에 나옵니다. 그러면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면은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삼. 그래서 요걸 각각 영을 두면 됩니다. 영을 두면은 x는 마이너스 일, x는 삼의 결과가 나왔습니다.
두 번째 식을 전개 후 동류항끼리 정리를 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칠은 영입니다. 요 식은 인수분해는 불가하며 근의 공식인 짝수 공식을 활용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 a는 일이 생략된 일, 여기에 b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입니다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이, 여기 c는 마이너스 칠입니다. 그래서 근의 공식에 의하면은 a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의 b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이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에이 일, c는 마이너스 칠이므로 고로 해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일입니다. 공통 부분이 있을 때 예에서 요 식을 엑스 마이너스 이를 a로 치환하면 요 정리하면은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오는 영입니다. 요 식을 보시면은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a 플러스 일, a 플러스 오 그러면 서로 곱하면 오 에이, 일 에이 더하면은 육 에이가 됩니다. 그래서 a 플러스 일, a 플러스 오 요 각각 영으로 놓으면 a는 마이너스 일 또는 a는 마이너스 오입니다. 요에서 a 대신에 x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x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 또는 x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오. 그래서 답을 구하면 x는 일 또는 x는 마이너스 삼입니다. 치환의 두 번째 예로서 이 식을 x 플러스 오를 a로 치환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십오는 영입니다. 이 식은 가만히 보시면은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a 플러스 오, a 마이너스 칠입니다. 그래서 a 플러스 오, a 마이너스 칠을 각각 영으로 두면 a는 마이너스 오 또는 a는 칠입니다.
여기에 a 대신에 x 플러스 오를 대입하면 이와 같았습니다. x 플러스 오는 마이너스 오 또는 x 플러스 오는 칠입니다. 그래서 x 플러스 오에서 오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x는 마이너스 십이 되겠고, 하나 한 개는 x 오를 이항하면 x는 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구한 해는 x는 마이너스 십 또는 x는 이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지금까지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